아, 아, 중요한 거라서 이제 저거 했습니다. 어, 중요한 거라서 좀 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하늘도 보시고 앞만 보시 마시고 하늘도 보고, 이게 그 동물들이 음식 먹고 나서 하늘, 하늘을 본답니다. 뭐 그 사자도 보고 뭐 이제 그 다 거의 다 이제 새도 하늘 보고 다 본답니다. 그, 그 보는 이유가 이게 소화가 잘 된다 그럽니다. 이렇게 하늘 볼 때. 아, 자, 오늘은 이제 오늘 지금 명상을 하시겠습니다. 편안하게 명상하시고, 명상하실 때 이제 그 생각을, 우리 여사님들 올라오는 생각 있잖아요. 생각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호흡도 바라봅니다. 호흡이 들어갈 때 호흡을 바라보고, 호흡이 또 나갈 때 나가는 호흡을 바라봅니다. 명상은 그런 겁니다. 집중하는 겁니다. 내 생각을 집중하고 내 몸에 집중하고 내 자신한테 관심을 가지시는 겁니다. 명상은. 내가 과거에 기억이 떠올라요. 좋은 기억은 괜찮습니다. 좀 이제 상처받았던 기억, 슬펐던 기억이 떠오르면은 그거를 아, 보면 안 돼. 그, 그러고보다도 내가 관찰해 봅니다. 그 기억이 떠오를 때. 아, 계속 떠오르는 이유는 그 기억을 알아달라고, 그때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계속 떠오르는 겁니다.
그, 그 기억이 떠오르잖아요. 지금 솟아오르는 기억이 있으면은 생각이 있으면 그걸 관, 관심을 가져줍니다. 그걸 바라봅니다. 나한테 관심을 가집니다. 내 생각에 관심을 가지시고 내 감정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명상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몇 시간씩 자기 자신을 바라본답니다. 대화할 때도 내 자신, 나를 바라보면서 대화를 하고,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시선이 눈은 앞으로 향하지만은 시선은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 새해가 되면은 내가 더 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노화가 되는 게 아니라 나는 더 아름다워졌다. 이렇게. 다음 날이 되잖아요. 아침에 어 나는 더 아름다워졌다. 나는 더 멋있어졌다. 이렇게 내 자신한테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해마다. 해가 지날 때 걱정하지 않고 어 다음 해가 되면 내가 더 아름다워져 있을 거야.
호흡이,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관찰해 봅니다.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관찰합니다. 편안하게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관찰합니다. 정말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이 순간뿐. 다 어제 일도 지나간 거고 작년의 일도 지나간 거고 그 기억일 뿐입니다. 그 기억일 뿐. 내가 지난 과거로 인해서 내가 힘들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기억 때문에. 기억 때문에 내가 힘들어하고 내가 슬퍼하고 괴로워할 필요 없잖아요. 지금 이 순간이 현존하는 거니까. 정말 있는 거니까.
명상하실 때는 외투를 걸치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몸이 이제 그렇게 좀 약간 그 식거든요. 고요하니까, 생각이 고요하니까 따뜻하게 하고서 명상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생각을 하시다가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지금 생각 스톱 한번 해보세요. 생각 스톱. 스톱해. 스톱이야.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 스톱. 시끄러움도 있어도 이렇게 관찰합니다. 아, 시끄러움이 있구나. 이렇게 눈을 감고 관찰합니다. 시끄러움이 있구나. 모든 그 소음이나 시끄러움이나 그런 것도 내가 눈을 감고 관찰하잖아요. 정말 즐겁습니다. 사람들이 왁자지껄 할 때도 내가 명상이 가능합니다. 사람 소리, 새 소리, 물소리, 바람 소리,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생각 스톱 한번 해보세요. 눈을 감고, 눈을 감으시고 그 생각이 딱 떠오를 때 생각 스톱 한번 해보세요. 이제 생각이 스톱 됐다는 분 천천히 손을 한번 조금이라도 손을 들어주세요. 지금 생각 스톱. 저는 생각 스톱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은 수도 자꾸 있잖아요. 생각이 막 꿈틀꿈틀 됩니다. 그 생각이 일어나려고 꿈틀꿈틀 됩니다. 그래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내가 머리를 바라보고 얼굴을 바라보고 왼팔을 바라보고 오른팔에 관심을 가지고 가슴에 관심을 가지고 복부에 관심을 가지고 왼쪽 다리에 관심을 가지고 오른쪽에 관심을 가집니다. 내가 그쪽을 관심을 받, 받, 보면 가지면서 어, 그쪽을 시선을 생각을 그쪽을 갑니다. 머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이제 왼쪽 팔에, 왼쪽 팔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이제 오른쪽 팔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이제 가슴과 아, 복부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가슴과 복부에. 네, 가슴을 바라보면서 사랑해, 이렇게 사랑해, 그런 얘기도 좋습니다. 내가 가, 가슴에 관심을 가지면서 사랑해, 내 자신한테. 복부에도 관심을 가지면서 어, 복부를 바라보시면서 사랑해, 이렇게 복부를 바라보면서. 자, 이제 등에서 허리까지 관심을 가지시면서 사랑해, 그런 또 표현합니다. 이제 왼쪽 팔에, 왼쪽 다리에 관심을 가지면서 한번 살펴봅니다. 허벅지부터 무릎, 종아리까지 쭉 관심을 가져보세요. 왼쪽 다리에. 이제 그 오른쪽 다리에, 오른쪽 다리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그 여사님께서, 사장님께서 명상을 하실 때 내 생각도 바라보고 몸도 이렇게 관찰하고 그렇게 하는 게 명상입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내 몸을 두루두루 살펴봅니다. 또 생각도 바라보시고 감정도 바라보시고, 그래서 내 생각과 감정과 몸의 주인으로 다시 변화되는 게 이 명상입니다. 내가 슬픈 일이 있어 그러면 슬픈 일을 바라보고, 기쁜 일이 있어 그러면 기쁜 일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걸으실 때, 밖에서 걸으실 때 내가 걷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냥 차분하게 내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제 하나에서 열을 세면은 이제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는 내 생각에 감정의 주인이 될 거야. 넷, 다섯, 여섯. 나는 내 몸의 주인이 될 거야. 일곱, 여덟, 아홉. 나는 과거의 기억에 휘둘리지 않을 거야. 열. 이제 눈을 뜨시고 기지개를 펴시고 좌우로. 하... 네, 명상은 마치겠습니다.